이불 42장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싸어 떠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엄해 계신 죄를 벗어버리고인내로서 우리 앞에 닿은 경주라며 믿음의 주의 또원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 장을 참아서 부끄러움을 계시지 않으시더니 하나님 보자고 비난을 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다낙 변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거룩한 내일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세월 아직 피곤하기까지는 대항하지 않냐고 또 아들들에게 거는 것 같이 너희에게 거면하지 말씀도 수어빨렸으되내 아들아 주의준개하경외하지 말며 그에게 구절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하였으니. 그에게 구제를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하였으니 안 아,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착칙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 아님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를 다 받는 것어 그, 징계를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 아들이 아님이라 또 우리 육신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해도 공경할 거네 하물며 모든 영이 아버지께서 복종하며 살려하지 않겠느냐 어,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지만 섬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죽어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마 영, 영, 어, 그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무릇 어, 너희가 피곤하여 낚신한 아, 너희가, 아, 무르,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고등기를 만들어 전은 자리로와여겨 먹어 주시지 않고 곧 지운 밖에 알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양을 거룩함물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 자가 없도록 하고 쪼은뿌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어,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괴롭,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명령가한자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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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에서와 같이 서령된 어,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에에 축복을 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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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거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한 그 흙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지지 못함이라 그래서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못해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려워고 떨린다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런 곳은 쉬운 산과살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토, 도성인 예루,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만민의 심판자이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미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어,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미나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핀이라. 너희는 선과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또쓴뿌리가 나서 괴롭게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또쓴뿌리가 나서 괴롭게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괴롭게하여 많은 사람. 또 쏨뿌리가 나서 괴롭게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또아 너희는 선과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너희는 선과 말씀 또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어 배반하는 우리일까 뭐냐, 연구하는 우리일까 뭐냐, 연구하는 우리일까 뭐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할 것이니 와이제는약속하여르 시대. 내가 또 한번 땅뿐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느니라이또한 번이라 하시면 진동하지 아니할 것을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곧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을 어. 만드신 것들을 어, 변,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음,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은혜를 받자, 은혜를 받자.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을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